너무 부었습니다. 지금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해요. 이따가 화상 미팅이 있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너무 굉장히 힘듭니다. 안정제 같은 건 괜찮은데 수면제는 자면 너무 피곤해. 어거지로 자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막 비몽사몽 못 자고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쪼꼬망이에요. <laughs> 이모들, 삼촌들 십 퍼센트 있는 작은 삼, 삼촌들이 보일지도 모르겠다. 아이, 선! 한 번만, 한 번만 엄마 체면 좀. 옳지. 아이고, 착해. 이쁜 내 딸, 내 딸내미.
지금 메이크업 중인데 이명이 막 들리네요. 스트레스를 요새 많이 받아서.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오늘은 메이크업 하는 이유는 화상 미팅 때문에 하는 거고, 평소에 이제 메이크업에 많이 신경을 썼다면 요새는 스킨케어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고, 제가 어제 폭주했어요. 폭주. 위경련. 어, 위경련이 자꾸 일어나서 응급실을 한 달에 한 두 번? 갈 정도로 이제 못 일어나요. 저는 영상 만들다가 버린 것도 되게 많고, 근데 그거에 맞추려고 진짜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엄청 제 나름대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게 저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나 봐요. 엄청나게. 난 또 혼자 사니까 갑자기 내가 혼자 죽으면 어떡할까? 이 생각도 했다니까요. 우리 꼬맹이는 어떡할까? 이러면서. 근데 이거 필터가 왜 이렇게 심하게 씌워지지? 나 이거 필터 이거 다 끄고 이렇게 하는 건데 원래 이렇게 심한 건가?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 알려드릴게요. 피식대학. 아, 아 피식자가 아니라 피식대학. 여기서 비대면 데이트라고 영상통화 데이트 컨셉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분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어? 안녕하세요. 어, 이쁘다. 어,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서툴렀죠.
꼬마이도 귀 쫑긋?
이런 거 다 숨기는 거 잘 못해요. 저는 최준이라고 해요. 너무 이쁘다.
제가 이거를 진짜 처음으로 맨날 피식대학 유튜브 들어와서 기다리는 거예요. 이 피디엠 데이트 언제 올라오나. 근데 저 이분은 진짜 싫어요. 이분 너무 현실적이라 싫어요. 그러니까 그 최준님은 싫으면서 좋은데 진짜 죄송한데 한 대를 한 대 때려주고 싶은 그런 캐릭터라 해야 되나?
아, 안녕하세요. It's your boy. 저는 임플란트 지키기로 합니다.
너무 연기를 잘해요.
몇 살이에요? 아, 씨, 나보다 누나네. <laughs> 진짜 존나 웃기다. 아, 근데 저는 원래 누나한테 존댓말 안 해. 아, 저 솔직히 존나 존댓말 문화 존나 한국에만 있는 거잖아. Fucking Korean traditional. 뭔 말인지 알아? 한국 존댓말 문화 존나 촌스러워.
몰라.
뭔지 알지? 누나도 편하게 해. 나도 존나 편하게 할게.
근데 이분이랑 저랑 동갑이라는 거. 근데 스물세 살이라고 적혀있네? 슈카월드. 귀찮아서 이렇게 말로 쳐요. 제 경제의 경자도 모르고, 어? 돈, 돈도 어떻게 쓰는 방법도 모르고, 어, 재테크하는 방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바보였는데 이분한테 각종 역사부터 경제를 다 배웠거든요. 근데 이분 거를 진짜 한 번쯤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이 슈카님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슈카님 덕에 나도 주식 투자도 해보고, 뭐, 뭐 떡락했지만요. 아무튼 양자역학 이런 거 좋아하고, 긴급과학, 일본과학, 꽈뚜룹님 것도 진짜 좋아하고, 아이유님 다 챙겨보고. 잉. 잉. 슈카님 보고 이제 아, 나도 주식을 해봐야겠다. 슈카님이 절대 주식하라고 말은 안 했습니다. 그냥 하려고 이제 주변에 이제 오빠들한테 물어봤는데, 주식하는 오빠들한테, 아 그래봤자 오빠들이라 해봤자 다 유부남에 다 처자식 있고 이러시는 분들입니다. 뭐 물어봤는데 무슨 계좌를 개설을 해야 되고 장 시간에 맞춰서 사야 되고 뭐 복잡한 거예요. 또 복잡한 거 싫어하거든요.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뭐 진짜 소액으로 살 수 있는 미니스톡, 이거 광고 아님? 미니스톡이라는 그게 있더라고요. 천 원으로 주식 사고 막 이러는 그런 건데 진짜 영 점 영영 주 막 이런 식으로 사는 거예요. 진짜 막 천 원으로 살 수는 있어요. 내가 그걸로 몇십만 원씩 조금씩 비상금 계좌가 있거든요. 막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샀단 말이에요, 주식을. 근데 제가 뭘 샀냐면 화이자를 산 거예요. 예전에. 그러니까 화이자가 백신 만들기 전에 산 거예요. 진짜 잠깐만.
아무튼 화이자가 백신을 만들기 전에 아우, 왜 샀냐? 화이자를 왜 샀을까? 연두콩이? 제가 애드빌을 먹습니다. 저는 진짜 감각이 있나 봐요. 애드빌을 먹어요. 화이자에서 애드빌을 만드네? 사볼까? 그렇게 침착맨님처럼 샀습니다. 그리고 닥터페퍼라는 회사가 있는 거예요. 나 닥터페퍼 좋아하는데 사볼까? 그리고 닥터페퍼는 커피 머신에 캡슐도 만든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죠. 아, 사람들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 집에서 커피 캡슐을 먹을 거야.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화이자랑 그 닥터페퍼를 샀다고 그 오빠들한테 막 얘기했어요. 근데 되게 비웃는 거예요. 야, 넌 무슨 그래서 사냐? 뭐 재무제표 보고 이런 거 그래프 보고 사야지. 그래서 내가 어차피 소액 투자고 뭐 분명 오를 거다. 사람들은 커피 캡슐을 많이 먹을 거고, 어? 분명 어, 화이자도 무엇인가 할 거고 애드빌은 계속 팔리잖아. 그러면 언젠가 오른다니까? 내가 딱 뭐 이랬거든요. 근데 화이자에서 백신을 만든 거야. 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갖고 있어야지 이득이겠죠? 세상에나. 화이자가 백신을 만들어서 제가 삼만 원 이득을 봤거든요? 그때 팔았어요. 나는 화이자가 하나 만들면 그런 다른 브랜드들이 다 따라 만들어서 이 화이자의 주가가 떨어질 줄 알았어요. 그래서 팔았죠. 왜 그랬을까? 주식은 그렇게 조금 오래 보고 투자해야 된다고 그렇게 봤는데도 사람이 그게 안 돼. 삼만 원, 아싸! 삼만 원! 뭐 시켜 먹어야지 하고 팔았으니까요. 아유, 바보였다. 진짜 화이자 갖고 있어야 돼. 그리고 닥터페퍼도 올라서 팔았어요. 닥터페퍼는 제가 확신이 없어서 팔았습니다. 그래도 이득 보고 팔았답니다. 만 원 정도 이득 본 것 같아요. 여기 왔네요. 택배가. 이거는 에르시라는 모코블링이라는 쇼핑몰에서 낸 브랜드에서 보내주셨어요. 잘 쓰겠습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꼬망이 산책을 잠깐 갔다가 미팅을 하러 갈 것입니다. 우리 애기 내가 그거 알았다. 가자 가자. <laughs> 꼬망이 한 번만 봐줘. 미팅을 대충 끝냈는데 이놈이 자꾸 짖어가지고 줌으로 미팅하는데 아주 자꾸 짖어 제껴가지고 아주 미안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서류를 저기에서 보내야 돼갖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무튼 미팅은 끝났으니까 다행입니다. 이, 여기만 보여도 왜 이렇게 긴장되는지. 당연히 이렇게 추리닝을 입지만.
그, 그리님을 한번 쳐다봐 주는 거야? 지금 해 지기 전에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펜트하우스를 요새 봤는데 진짜 돈을 열심히 벌어서 펜트하우스에 살아야 되겠어. 더 위에서 보는 광경은 더 이쁘지 않을까요? 아닌가? 너무 욕심부리면 탈락.
네. 내가 보내드리니까 맛있는 거 있으면 내가 또 보내드리고 어, 감사의 표시로 이런 거 해야지 또 새해인데 그렇지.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문자로 찍어 보내줘.
오, 이쁘다.
이거는 내가 보내 보내. 어?
아, 근데 눈길 때문에 차가 막힐 것 같아요, 더.
어머니 드리라.
어, 추워.
걱정하지 마요.
예?
걱정하지 마요. 응. 아이고 참. 아이고 아, 그 저기 저기 그 부모님 주소 하나 좀 보내줘요. 예.
아니, 왜 부모님이 챙겨 몇, 만나지도 않았는데.
찍어줘 문자로. 아, 다른 게 아니고 어, 내가 또, 또 좋은 고기랑 또 이렇게 뭐 몸에 좋은 거 있으면 장어 이런 거 같은 거 좀 보내드리려고.
어제 남은 닭갈비를 이렇게 데펴 먹으려고요. 맛있겠죠? 이제 끝에는 볶음밥도 해 먹어야 돼. 음, 맛있네. 역시 닭갈비야. 어? 알게 좋아. 저의 하루 마지막 정리는 이렇게 해요. 청양고추는 위염 때문에 못 먹고 오징어랑 간장, 아, 똥꼬스키 탔다. 간장이랑 김이랑 또 위염 때문에 술을 끊어서 이거를 먹고 있습니다. 제일 무알콜 중에 그나마 맥주 맛이 난답니다. 그래서 취하는 기, 기분이 가끔씩 들어요. 근데 무알콜이에요. 체조하는 꼬망씨. 아, 이뻐. 아, 별게 다 이뻐. 그냥. 응? 그러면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